안녕하세요. 마법 같은 메이크업 알려주는 여자 청담동 마녀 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여기는 저의 메이크업 룸입니다. 청담동 순수의 지하 1층 메이크업실 1번 방. <laughs> 제가 가장 경력도 많고 나이도 많기 때문에 1번 방 쓰고 있습니다. 1번 방, 핑크방. 사실 이 방 핫플이에요. 방송국에서 되게 많이 찍어가는 방이기도 하고, 어쩌다 보니 그 전참시에 여러 번 나와가지고 저희 샵에 오는 셀럽분들이 이 방에서 많이 찍어서 많이 나오는 방이기도 한데, 제가 뭘 쓰나 좀 궁금해 하시긴 하더라고요. 제품들이 의외로 많이 쓰던 것들도 있어요. 이렇게 제가 주로 막 이런 것들은 좋아해서 쉐딩 컬러들 되게 오래된 아이들 있고, 이렇게 막 구멍 뚫린 아이들 많죠. 얘는 샤넬 쉐딩, 이렇게 막 쉐딩 이거 진짜 많이 나왔죠, 청마에. 여기 있는 거 다 들고 가는 건데, 얘도 이제 음영 컬러 많이 할 때 많이 쓰는 바비 브라운 아이들 이렇게 다 구멍 뚫려가지고 이런 아이들 많이 있고, 신상템들도 많이 있고 한데, 섀도우는 요즘에 사실 이렇게 약간 음영 톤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약간 브라운 계열들 이런 게 많은 것 같고, 화사한 쪽은 이렇게 블러셔 라인들 쪽에 화사한 아이들이 좀 있는데, 사실 오늘 또 안타깝게 제품이 많이 없어요. 왜냐면 지금 현재 드라마를 찍는 배우분들이 좀 많이 계셔가지고 저희도 이렇게 막 한 제품 여러 개 있진 않거든요. 그 제품들 가져가서 컨셉을 잡으면 그 제품으로 메이크업을 해야 되니까 제품이 지금 많이는 없는 상태인데, 그리고 뭐 브러쉬 라인, 브러쉬 보면은 보이죠? 배우분들 이름 다 써있어요. 김옥빈 씨, 뭐 배우 김남주 씨 이렇게 이름을 다 써가지고 이렇게 따로 개별 보관하는데, 그리고 우리 일반 고객님들은 아예 일회용 솔로 사용을 해요. 일회용 브러쉬 사용해서 이렇게 아예 일회용 립 브러쉬를 해가지고 일회용 써있죠. 이렇게 해서 따로 따로 보관이 돼서 위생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고, 이번에 김옥빈 씨 같은 경우에 이런 거 썼어요. 이런 게 아예 음영 섀도우. 요거는 맥의 Studio Fix Sculpt and Shape Contour 팔레트인데, 요거 써서 음영 컬러로 해서 김옥빈 씨 섀도우를 다 요걸로 진행을 했고, 약간의 색감이 들어갈 때는 요 팔레트 이용해서 바비 브라운의 뭐 헤더, 그 다음에 Antique Rose, 그 다음에 토스트, 요 컬러들 이용해서 약간의 조금 더 음영을 줬던 게 다예요. 이렇게밖에 섀도우를 안 썼고, 이게 출장 갔다 오면 이게 상태가 이렇게 겉만 안 좋아. 겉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안 좋고 안 좋아요. 이게 그 비브 모이스트 카밍 데일리 선 해서 요거 요렇게 요걸로 선크림 발랐어요. 그때 지금 옥빈 씨가 촬영 6개월 됐거든요. 6개월 전 나온 제품이라는 거예요. 6개월 동안 써서 이 상태고 6개월 전에 요게 나와서 지금 이제 된 거고, 파운데이션이 있었어요. 파운데이션 옥빈 씨, 갑자기 옥빈 씨 리뷰를 하고 있네. 요거는 이렇게 입생로랑의 뚜띠 에끄르 르땅 크림 파운데이션 BR20번이랑 샤넬의 르베이지 B10번 요거 두 개에서 김옥빈 씨 파운데이션이랑 깨끗하게 tone up을 해드렸고, 립은 요거 3개 썼어요. 내추럴이 필요해가지고 3개 썼는데 요거 요렇게 좀 건조할 때는 맥의 450번 할로 앳 미 이렇게 해서 여기 맥 립밤, 글로우 립밤 사용을 했고, 주 컬러는 립 요거 두 개인데 계속 요거 두 개밖에 안 발라요. 요거 두 개밖에 안 바르는데 처음에 컬러를 바를 때 에르메스 45번 셋 로즈 엄브르 되게 내추럴한 컬러 다 썼죠. 거의 막 이렇게 요 컬러로 베이스 컬러 바르고, 그다음에 요거는 러디, 그 포렌코즈 러디 23번 컬러인데 요거 이용해서 안에 포인트 컬러 사용을 했어요. 그 선생님마다 쓰는 컬러들이 많이 다른데 저는 딴 선생님보다 립이 좀 많아요. 요거는 지금 이렇게 립 제품들이 다른 선생님보다 이렇게 많아서 이 다 립이거든요. 립 제품들이 이렇게 좀 많은 편인데 좋아하는 거는 번호 외워서 쓰는 편이고, 그래서 약간 이렇게 색깔 보이는 것도 좋아하긴 해요. 색깔 보이는 거 좋아. 근데 아니면 뚜껑 다 열어서 쓰죠. 이런 애들 뭐 이렇게 들어있고, 여기도 립 뭐 이렇게 쓸 수 있는 뭐 pressed 라인들, 여기도 뭐 섀도우 <laughs> 제품 계속 나오네. 이렇게 이런 애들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있고, 거기도 있고, 여기는 이제 오픈해놓고 쓰는데 여기는 컨실러 라인, 마스카라 라인 뭐 그런 것들 들어있으면 이렇게 펄, 이런 펄 라인들 들어있고, 그리고 여기 매직펜, 그 다음에 이건 아이라인 브러쉬예요. 아이라인 브러쉬 되게 여러 가지 있죠. 아이라인 브러쉬 이제 그 고객님들마다 눈에 맞게 쓰기 위해서 아이라인 브러쉬 이렇게 한 7가지 종류 해놓고 아이라인 브러쉬 사용하고 있고, 뭐 블러셔라든지 크림 블러셔, 크림 라인들. 여기는 이렇게 펜슬인데 펜슬을 이제 쓸 때가 많이는 안 쓰고 가끔 conceptual하게 뭐 화보 찍을 때나 그럴 때 많이 써서 이렇게 좀 많이 모아놨어요. 정리가 좀 돼 있는 상태고, 청소 매일 하죠. 청소 매일 하고 브러쉬도 매일 빨고, 메이크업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되는데 제품이 자꾸 순서가 바뀌게 되면은 어디에 뭐가 있는지 찾아야 되잖아요. 잘 많이 움직이지 않게 많이 쓰는 경우도 앞에 두기도 하고, 그래서 바뀔 때는 조금 2개월에 한 번 정도 이렇게 바꿔가지고 손에 익게끔 해서 되게 자주 바꾸진 않아요. 자주 바꾸진 않고 청소만 좀 잘 해주는 편이기도 하고, 제 자리가 늘 약간 음영이 정도가 많은 것 같아요. 다른 분들은 조금 핫한 컬러들이 되게 많고 상콤한 컬러들도 많은데, 저는 배우분들이 많다 보니까 좀 음영 위주의 컬러들이 많고 정적인 방입니다. 제 방보다 우리 청마 같은 데 가거나 메이크업 하면은 제가 한 것보다 다른 분들이 한 게 더 예쁘대요. 자기 얼굴은 남이 한 게 예뻐요. 신기하죠? 그래서 다른 방 가서 메이크업 많이 받아보는데, 그럼 지금 제품들도 서로 약간 공유가 되고 느낌을 알 수 있어. 이렇게 고객님들이 앉았을 때 어떤 느낌인가, 저 그런 느낌도 좀 알 수 있고, 다른 방 가서 메이크업을 더 많이 하는 것 같은데 나는 이 방보다. <laughs> 이 방에는 정말 신제품이나 그런 것도 사용해봐야 될 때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저는 많이 해드리죠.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요즘 자주 쓰는 템은 많이 가져갔는데, 드라마 지금 사실 김윤진 배우님이 종이집 찍고 있고, 그리고 다른 배우님들 것도 많이 가져가가지고 제품이 많이 없기는 하지만 이거는 기본적으로 엄청 써요. 이게 기본이잖아요. 눈썹 그리고 노즈하고 여기 땜빵이라고 그래가지고 땜빵이라고 하고 땜빵이라고 하는데 여기 머리 이렇게 좀 메꿔주는 그런 아이들이 있는데, 얘는 늘 있어야 돼서 이건 맨날 사놓고 재워놓는 그런 아이들은 바비브라운 아이들인데, 이거 청마 초반에 되게 많이 나왔었어요. 많이 나왔었고 이런 애들 많이 쓰고, 그리고 맥 라인들 되게 많이 써요. 이렇게 이런 아이들 약간 펄 많이 없고 음영 많이 있는 컬러들로 해서 이런 애들 진짜 많이 써서 맨 앞에 깔려 있는 거예요. 맨 앞에 깔려 있는 거는 많이 쓴다 보시면 될 것 같은, 먼지 들어갈까 봐 닫아놓는 건데 먼지 들어갈 수 있으니까 닫아놓고, 펄들도 많이 쓰긴 하는데 이런 것들은 뭐 하이라이트 할 때나 이런 거 많이 쓰긴 하지만 대부분 약간 음영 컬러들 많이 쓰고 있어서 이런 컬러들 많이 쓰고, 이런 진짜 내추럴한 약간 MLBB 컬러들. 요거는 사실 눈 밑에 그 신부님들 메이크업 할 때 있죠. 아니면 이렇게 되게 반짝이 많이 필요할 때 요거 조금만 해가지고, 이거 뭐냐, 이거 얼반디케이 건데, 얼반디케이 미드나잇 카우보이, 이 컬러가 눈 밑에 그 반짝임이 필요할 때, 예를 들어 뭐 레스토랑을 간다든지 불빛 아래 있다든지 요거 하잖아요. 반짝임이 진짜 예술이에요. 그래서 이거 되게 많이 바르는데 한번 발라볼까요? 점 찍듯이 조금만 해줘도 엄청 반짝이죠. 그래서 이런 것들 그 신부님들 펄 같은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파티 가실 때 이렇게 많이 해드리고. 제가 신부님들을 가장 많이 한 날은 선생님들이 출장을 많이 가서 대신 메이크업 해드릴 때 저 대신 메이크업 많이 해드려요. 선생님들 출장 가면은 대신할 사람이 없으니까 그때도 되게 많이 하기도 하고, 일반 고객님들도 메이크업 많이 해드리고. 네, 제 방은 조금 다른 분들에 비해서 음영 섀도우가 많고 립 컬러가 굉장히 다양한 방이에요. 립이 되게 많고 약간 정적이고 배우님들한테 좀 많은 컬러가 맞춰져 있다면 다른 선생님들 방은 또 달라요. 또 궁금하시다면은 우리 그 약간 좀 힙한 경미 원장님 방도, 경미 원장님 방 가면 제품이 저거 한 2배 돼요. 엄청 많고, 그 시오쌤 방에 한번 가세요. 시오쌤 방에 가면은 샤방샤방해요. 그러니까 다른 선생님들 방도 궁금하시다면 댓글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다른 선생님 방도 다 같이 보여드릴게요.